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해트트릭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골이 많았다는 기록 이상의 무언가가 느껴집니다. 경기장에 모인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해외 언론은 믿기 힘든 비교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리오넬 메시와 나란히 혹은 그 이상이라는 평가였습니다. 과연 손흥민은 정말 메시를 넘어선 걸까요? 아니면 순간적인 폭발력에 불과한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화제의 경기와 그 이면에 담긴 진짜 이야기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손흥민의 MLS 무대 도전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십 년 가까이 쌓아온 명성과 유럽 챔피언스리그 경험을 뒤로하고 그는 새로운 도전을 택했습니다. 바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즉 MLS. 많은 팬들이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엠엘에스인가? 하지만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가 축구를 즐기고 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무대를 원했다. 그의 합류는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 영입을 넘어 MLS 전체 판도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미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하면서 리그의 위상이 급상승한 상황에서 손흥민까지 등장하자 미디어는 이를 아시아와 남미의 슈퍼스타가 북미에서 맞붙는 구도로 설명했습니다. 이번 해트트릭은 단순히 한 경기에서의 기록이 아니라 이 서사의 정점에 놓인 사건이었습니다. 한국 언론은 손흥민 엠엘에스를 흔들다 라며 대서특필했고 이에스피엔은 메시를 넘어 엠엘에스를 대표할 또 다른 슈퍼스타라는 헤드라인을 실었습니다. 더구나 이번 활약은 단순히 개인 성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시아 선수의 위상을 다시금 증명하면서 한국 축구가 가진 세계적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된 것이죠. 따라서 이번 사건의 중요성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손흥민 개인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 둘째, MLS 리그의 경쟁 구도를 바꾸는 변곡점. 셋째, 한국 축구가 전 세계 팬들에게 다시금 각인되는 역사적 순간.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오늘 반드시 집중해야 할 이유입니다. 경기의 시작은 예상보다 조용했습니다. 상대팀은 손흥민을 철저히 견제하며 초반부터 더블 마킹을 붙였습니다. 그의 첫 터치마다 수비수 두 명이 달라붙었고 경기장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오늘은 쉽지 않겠구나. 많은 팬들이 그렇게 생각했죠. 그러나 손흥민은 단 한 번의 공간만 주어져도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선수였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순간적인 침투가 시작됩니다. 중앙에서 이어진 짧은 패스를 받은 그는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며 특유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여줬습니다. 단 삼 초 만에 수비 두 명을 따돌렸고 이어진 강력한 오른발 슛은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관중석은 순식간에 환호로 뒤덮였고 해설진은 이것이 손흥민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진짜 드라마는 후반전에 펼쳐졌습니다. 상대팀은 전반전을 끝낸 뒤 전술을 바꾸며 손흥민을 더 강하게 봉쇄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한 명은 사실상 그를 전담 마크하는 듯 붙어 다녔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순간이 손흥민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후반 육십일 분 왼쪽 측면에서 볼을 잡은 그는 특유의 컷인 드리블을 시도합니다. 상대 수비수는 방향 전환을 읽으려 했지만 단 한 템포 빠른 터치로 안쪽을 파고들며 중거리 슛을 날렸습니다. 공은 그림처럼 골대 상단을 스치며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관중은 기립박수를 보냈고 현장 분위기는 사실상 손흥민의 원맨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칠십팔 분 모든 것을 결정짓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동료 공격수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넘어졌지만 심판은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장은 잠시 술렁였고 수비수들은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손흥민이 반 박자 빠르게 볼을 낚아채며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였고 수천 개의 카메라가 동시에 그를 겨눴습니다. 그리고 침착하게 골키퍼를 제친 뒤 오른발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해트트릭. 관중석은 폭발했고 해설석에서는 메시 이후 이런 장면을 엠엘에스에서 또 볼 줄은 몰랐다 라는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현지 팬들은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하기 시작했고 소셜 미디어에는 Son Magic, MLS New King 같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딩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한국 팬들 역시 이건 단순한 경기 이상의 순간이다. 손흥민은 한국 축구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는 댓글로 열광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상대팀 선수들마저 손흥민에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경기장을 나서는 그의 표정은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해트트릭을 본 것이 아니라 한 시대의 새로운 장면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의 MLS 해트트릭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 장면을 분석하려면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전술적 역할, 데이터로 드러난 퍼포먼스, 그리고 심리 문화적 맥락입니다. 일. 전술적 분석. 메시와는 다른 유형의 지배자. 엠엘에스에서 손흥민이 차지하는 전술적 위치는 매우 독특합니다. 메시가 주로 playmaking과 탈압박, 창의적인 패스를 통해 팀 전체의 리듬을 조율한다면 손흥민은 공간 파괴자에 가깝습니다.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집요하게 노리며 단순히 마무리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기폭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번 해트트릭 장면을 보더라도 세 골 모두 성격이 다릅니다. 첫 번째 골은 전형적인 침투와 마무리, 두 번째 골은 컷인 후 중거리 슛, 세 번째 골은 집중력과 기회 포착 능력. 이는 손흥민이 단순히 한 가지 무기에 의존하는 선수가 아니라 전술적 다양성을 가진 선수임을 보여줍니다. MLS 팀들이 유럽식 전술과 비교했을 때 수비 조직력이 다소 느슨하다는 점도 있지만 그 속에서 손흥민은 오히려 최적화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이 미리 알고 있어도 막기 어려운 예측 불가능성이 그의 강점입니다. 이. 데이터로 본 손흥민, 효율의 끝판왕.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의 슛 정확도는 다섯 개 시도 중 네 개가 유효 슈팅 세 골이라는 압도적인 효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성공률은 팔십칠 퍼센트로 단순히 마무리에만 치중하지 않고 빌드업에도 기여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스프린트 횟수는 경기 내내 이십 회를 넘겼는데 이는 삼십 대에 접어든 선수로서는 놀라운 체력 수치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MLS 전체 리그 데이터를 비교했을 때입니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경기당 평균 영 점 팔오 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메시의 영 점 일팔 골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이에스피엔은 이를 두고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 가장 치명적인 공격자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데이터만 보면 손흥민은 단순히 스타급 선수가 아니라 리그를 장악하고 있는 공격수라는 사실이 명확합니다. 삼. 전문가 레전드들의 평가. 경기 직후 미국 스포츠 전문 채널 에프에스원 해설위원은 메시는 예술가라면 손흥민은 암살자다. 치명적이고 냉정하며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는다 라고 평했습니다. 한국 케이비에스 해설진은 프리미어리그에서의 경험이 MLS 수비에게는 너무 큰 격차로 드러났다. 손흥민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는 수비수가 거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더 나아가 토트넘 시절 함께 뛰었던 동료 해리 케인 역시 에스엔에스에 손이는 어느 리그에 가도 변하지 않는다. 그는 팀의 승리를 위해 필요한 순간을 만든다. 라는 글을 남겨 화제가 되었습니다. C. 심리적 분석. 새로운 무대에서 해방된 듯. 프리미어리그 시절 손흥민은 항상 엄청난 압박을 받았습니다. 토트넘의 주장이자 아시아 최고 스타로서 매 경기 실수할 수 없는 무게가 따랐습니다. 하지만 MLS 무대에서는 그 긴장감이 한결 덜합니다. 물론 리그의 수준 차이도 있지만 그보다는 축구를 즐기고 싶다 는 그의 말처럼 심리적으로 해방된 듯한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그가 해트트릭을 기록하고도 담담한 표정을 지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이제 한 골, 한 경기에 매달리기보다는 축구 그 자체를 즐기며 팬들과 호흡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신적 전환이 오히려 더 큰 퍼포먼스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오. 한국 축구의 문화적 맥락. 손흥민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 커리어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 축구는 오래전부터 근면, 희생, 끈기라는 키워드로 평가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여기에 즐거움과 창의성을 더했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이미 입증한 기량이 이제 북미 무대에서 또 다른 문화적 파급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한국 팬들에게 이번 해트트릭은 단순한 자랑거리가 아니라 한국 축구가 더 이상 유럽의 변방이 아니라 세계 어디에서나 중심이 될 수 있다 는 가능성을 보여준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의 MLS 해트트릭은 단순한 득점 기록이 아니라 여러 층위의 대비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첫째, 개인 vs 팀의 구도입니다. 손흥민은 세 골을 모두 개인 능력으로 완성한 듯 보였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동료와의 호흡이 있었습니다. 전진 패스를 연결해준 미드필더, 압박을 분산시킨 공격수의 움직임이 있었기에 그의 공간이 열렸습니다. 손흥민은 언제나 개인의 영광을 강조하기보다는 팀의 승리가 우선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이 태도는 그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팀의 리더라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둘째, 한국 스타 vs 해외 슈퍼스타의 비교입니다. 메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같은 선수들은 이미 세계 축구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다른 방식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는 화려한 언행보다는 묵묵히 땀 흘리며 필요할 때 팀을 위해 헌신합니다. 이번 해트트릭 직후에도 그는 화려한 세리머니 대신 동료들과 함께 웃으며 기뻐했습니다.
바로 이 겸손함이 한국적 가치와 맞닿아 있고 또 다른 차원의 존경을 이끌어냅니다. 셋째, 야망, vs 희생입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 더 머물렀다면 아마 유럽 무대에서 더 많은 기록을 쌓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새로운 도전을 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야망이 아니라 팬들과 더 가까워지고 축구를 더 즐기려는 희생의 결정이기도 합니다. 한국 축구의 대표로서 새로운 문화권에서 한국 선수의 이미지를 새롭게 쓰려는 선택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대비 구도 속에서 드러나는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축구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정신과 가치를 보여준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공격수가 아니라 한국 축구가 세계 무대에서 어떤 정신을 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인물입니다. 그의 해트트릭은 기록지에만 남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기억 속에 한국 축구의 품격으로 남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하나의 숫자 싸움이 아니라 문화와 정신의 이야기였습니다. 손흥민은 메시와 비교될 수 있지만 그는 결코 메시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그는 손흥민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한국 축구의 정체성을 세계 무대에 새겨 넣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MLS 해트트릭은 단순한 골 기록을 넘어 한국 축구의 자존심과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경기 후 많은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선수 손흥민을 본 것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정신을 보았다. 그 정신은 끊임없는 도전, 팀을 향한 헌신, 그리고 겸손 속에서 빛나는 리더십입니다. 축구는 때로는 점수판에 남지만 진짜 가치는 마음속에 남습니다. 한순간에 전 세계가 한국 축구의 품격을 보았고 손흥민은 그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흥민은 정말 메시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한국 축구의 이야기를 계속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